자, 반갑습니다. 돈 되는 부동산을 읽어주는 랜드멘토 TV 시간입니다. 자, 제가 요즘 제주특별자치도의 특집으로 2040 제주도 도시기본계획이 이제 확정 발표가 돼서 거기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제 공간구조하고 생활권 설정으로서 인구가 어떻게 배분될 것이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한정된 토지를 어떻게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그 랜드멘토와 제주멘토를 운영을 하지요. 그래서 토지 가치 상담을 해줍니다. 가치 상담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필요하신 부분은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팔기 전에 연락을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또 사기 전에 연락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보는 팔고자 하는 땅에 미래의 가치가 있느냐, 팔아라, 팔지 말아라. 또 그리고 이제 사기 전에는 시세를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이고요. 앞으로 개발 호재가 있는 땅이냐, 미래 가치가 있는 땅이냐, 이런 것을 우리 랜드멘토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혹시 안 팔리는 땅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또 비싸게 팔고 싶은 땅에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때 땅을 어떻게 가치를 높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의 방법을 또 제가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토지에 이제 투자하고 개발하는 컨설팅, 리모델링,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인 이런 것들이 이제 만일에 개발행 허가를 받아야 된다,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런 거를 사전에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 허가가 나는 땅이냐 안 나는 땅이냐, 무엇을 하면 좋겠느냐, 또 건축 허가가 또 다 이제 땅마다 다 틀리겠죠. 용도 지역별로, 또 그리고 조례별로 그 지역별 지역의 도시개발 조례가 또 있잖아요. 그 용도 지역별로 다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관리지역도 계획관리지역이 있고, 또 건폐율 40%냐 20%냐, 또 카페를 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또 펜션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이제 이게 다 틀리기 때문에 항상 투자하기 전에, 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걸 사전 검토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된다 하는 것을, 그걸 랜드멘토에서 저희들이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또 혹시 여러분들이 급매물이라고 또 무조건 덤비들면 안 되거든요. 또 반값 토지가 있대 가지고 무조건 덤비들면 안 됩니다. 그것도 이제 급매물과 반값 토지가 나오더라도 개발 호재 지역이냐, 입지가 좋으냐, 개발행위 허가가 나느냐, 건축 허가가 나느냐, 이런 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검토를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전체적인 정리를 해놨지요. 예, 요게 이제 제 얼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또 토지에 대한 이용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주도 도시관리방 토지이용 계획, 한정된 토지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관리를 할 것이냐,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마트 성장 기반의 제주형 도시관리 방안을 마련했다. 또 지역별로 차별성과 유연성을 고려해서 관리했다. 이거는 이제 공간구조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난개발 관리의 효율성을 제고한다. 앞으로 이제 중산간 지역에 예를 들어 관리 지역을 어떻게 난개발을 하느냐, 그리고 개발할 수 있다, 못한다를 확실하게 제고하겠다는 그런 내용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실천하겠다는 거죠. 용도 지역의 획일적으로 운영하고 한계를 극복해서 이제 이걸 생활권별, 그렇죠. 지역의 미래 여건 등을 고려해서 다양한 특성을 반영해서 앞으로는 실천 계획을 관리를 하겠다 하는 거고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보면 계획에 우선한 선계획 후 개발 원칙하겠다. 그렇죠. 계획 체계를 일어나시겠다. 뭐 지구단위 계획 사업으로 가겠다. 도시개발 사업으로 가겠다. 이제 그리고 이제 장기적인 제주도 밀도의 체계적으로 관리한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도심권과 권역 지역 중심권 중상하 및 비시가지 지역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공간 구조가 보면은 광역 중심지 두 개의 이제 그러니까 제주 동지역에 두 개의 광역 중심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귀포에도 핵심 도시 위주로 해서 또 광역 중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역 중심지와 그 다음에 지역 중심지가 있는데, 이걸 이제 여러분들 도심권, 그렇죠. 도심권, 그 다음에 이제 권역 지역 중심권, 여기는 광역 중심권이 같이 포함되죠. 그래서 이제 또 그리고 중산간 비시가지 지역을 어떻게 관리를 하겠다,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주거지역은 압축적으로 토지를 이용하겠다, 컴팩트하게 만들겠다 이 말이겠죠. 상업지역은 밀도를 이제 높여서 이제 이거 층수를 높여주는 이제 시가 지역이라, 시가 이제 지구단위 계획 사업이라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또 녹지 지역은 입지를 앞으로 이제 좀 허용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비도시 지역은 간농자지요. 난개발 방지한 대책을 마련하겠다. 이런 해안변에는 이제 중점관리구역을 지정해서 해안변에는 이제 도시 지역으로 이제 확산 편입하는 지역이 만들어질 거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권역 지역 중심권은 이제 요 권역 지역 중심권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성산읍인데 여기는 이제 어떻게 관리한다. 우도하고 연계해서 어떻게 관리한다. 또 대정읍에서는 어떻게 관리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지역 중심권하고 어떻게 관리한다 하는 것들을 이제 이야기하고요. 이제 앞으로는 중산간 지역하고 비시가 지역에서는 이제 보전, 중간 영역, 이용 영역으로 해서 구분해서 관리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컴팩트 시티 이제 보면은 컴팩트 시티라는 게 나오거든요. 집약적 토지 이용 체계를 통한 컴팩트 시티를 구현하겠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분별한 평면적 난개발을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성장 거점을 중심으로 조성을 해서 고밀 압축 개발 이제 한다 이 말이죠. 이제 계획 수단이 지구 단위 계획을 해서 용도 지역 지정 공공기여 확대를 적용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지금 현재 지구단위 계획 사업이 많이 이제 늘어날 것 같다 하는 것이고, 또 계획관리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택지 개발, 이제 이런 이제 택지를 개발하는, 그러니까 압축하는 그런 이제 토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겠다 하는 그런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제주도 중심 체계를 이제 광역 중심지와 그다음에 권역 중심지, 그다음에 지역 중심지로 구분해서 토지를 이용해서 관리하겠다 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요, 광역 중심지에는 이제 요 부분 제주 동지역을 이야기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서귀포 광역 중심지, 그다음에 이제 권역 중심지가죠. 그러면 이제 요런 것들을 공간 구조에 의해서 이런 앞으로 스마트 시티, 그 이제 제2공항에는 3차 국가 산단 조성, 제2공항 연계 스마트 핵심 도시 조성, 핵심 물류 도시가 이 지역에는 이제 이런 사업들이 앞으로 핵심 사업이다 하면서 이렇게 또 이제 중산간 순환도로가 이렇게 이제 또 어떻게 이제 형성한다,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대정 쪽하고 여러분들 교육, 국제 교육도시 신화역사공원 연결하는 이제 권역 중심 지역이 이제 이렇게 이제 앞으로 핵심 사업이 이런 것들을 이제 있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토지 이용 계획에 보면은요, 도시 지역을 편입하겠다 하는 이야기 나옵니다. 도시 지역으로, 비도시 지역을 편입하겠다. 이제 추가적으로. 그럼 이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제주도 도시 지역의 분절과 연계성 확보를 위해서 도시지역 추가 편입을 고려한다. 이게 나옵니다.
예. 공공주택지구 영어교육도시는 도시지역으로 편입 추가한다. 여기거든요. 이게 요 부분들이 이제 편입 추가되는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2공항 및 스마트 핵심 도시 조성을 위해서 도시지역을 편입을 추가한다. 이게 이제 제2공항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구자, 그렇죠. 여기 이제 종달리 이제 이렇게 이제 편입을 하겠다. 그걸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요. 이 지역이 이제 종달리인데 요 지역, 도시지역과 도시지역 사이에 가운데 이렇게 텅 비어 있는 데 있습니다. 요게 요 부분을 도시지역으로 편입하겠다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연결돼 가지고 텅 비어 이렇게 연결 요 부분이 이렇게 비거든요. 요 부분이 이제 도시지역과 도시지역이 있는데 비도시지역인데 해변가 쪽 위주로 해서 도시지역으로 편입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구좌에도 요 중간 요 지역 있죠. 요 지역도 도시지역 편입을 한다. 요 이제 요 지금 현재 요 부분도 도시지역으로 편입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요. 중간에 이렇게 딱 빈자리 있죠. 여기 해변 쪽으로 빈자리가 또 여기는 공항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는 안 들어가네요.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도시지역과 도시지역 사이에 해안 쪽으로 하도 종달리를 보죠. 구좌 쪽에는 월정, 행원, 한동리 쪽. 그렇죠. 조천 쪽하고 구좌 쪽 사이에는 북촌리의 도시지역과 도시지역 사이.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표선하고 남원 사이에 있는 이렇게 해안 쪽에 있는 요 지역. 요런 것들이 이제 도시지역으로 해안 쪽으로 편입이 된다. 그러면 이제 요 지금 제2공항을 기준으로 한 이제 연계한 요렇게 이제 하도 종달리, 저는 이제 하도 종달리가 앞으로 우도와에 맞아 보이는, 그러면 이제 도시 지역이 아주 넓게 분포되어 있는 신흥리, 그렇죠? 성산, 신흥리 이쪽하고, 그렇죠? 종달리, 구좌 이쪽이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중에서도 앞으로 이제 우도의 맞은편, 그리고 섭지코지와 이제 뭡니까 일출봉에 마주 있는 요 지역하고 남원 쪽하고 여기 남조로잖아요. 남조로에서 지금 현재 남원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지역의 표선, 그렇죠. 요쪽 지역에 이제 영어교육도시 쪽에는 이제 사계리, 감산리, 신도, 무럭, 연랑, 양갈, 간포, 반포까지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이 동쪽 쪽에 이제 항상 관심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앞으로 도시지역으로, 비도시지역이 도시지역으로 편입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요번에 이제 2040 도시기본계획에 이 계획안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개발 가능지를 이렇게 이제 개발 가능지를 개발 가능지, 기개발지, 개발 억제지, 개발 불능지로 해서 이렇게 관리를 앞으로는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내 땅을 가 있는 게 팔아야 되느냐, 아니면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이 또 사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투자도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는 것이 안 좋겠느냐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도시지역을 어떻게 편입하느냐 또 이런 거고, 그럼 어떤 지역에 편입이 될 것이냐, 그럼 무슨 목적으로 편입이 될 것이냐, 핵심 도시로 가느냐, 영어 교육 도시로 가지고 편입하느냐, 제2공항을 가지고 편입을 하느냐, 제2공항의 스마트 핵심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서 편입하는 지역이 어디냐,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편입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이제 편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국가 산단 조성, 그다음 스마트 핵심도시 조성, 핵심 물류단지 조성, 이런 것들을 같이 가고, 그러면서 주변에 이제 인프라를 구축을 어디로 해느냐에 대해 이제 도로, 철도, 앞으로 이제 그러면은 정주 사업이라든지 SOC 사업을 가려면 이 방향에서 어떻게 이제 공간 구조에 따라서 움직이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공간 구조의 5개 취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으로 관리를 할 거다. 이제 압축, 주거 지역은 압축적으로 푼다. 상업 지역은 고밀도로 푼다. 그다음에 녹지 지역은 앞으로 계획 입지를 허용하는 방향으로 간다. 도시 지역은 난개발 방지를 위해서 이제 앞으로 획일적으로 관리한다. 이런 건 해안변 지역에는 중점 관리 구역을 지정하겠다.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그리고 용도 지역을 상향할 때 이제 개발 이익을 환수화하는 것을 검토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뭡니까? 앞으로는 계획 관리를 무분별해서 이렇게 막 흩어지는 것을 이제 컴팩트하게 만드는데, 그걸 하기 위한 이제 수단으로서는 뭡니까? 지구단위 계획 사업으로 가겠다. 이제 지구단위 계획 사업으로 해서 지침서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겠다. 그리고 중산간 지역에서는 보전이냐 중간역이냐 그다음에 이용역이냐를 구분해서 앞으로는 관리를 하겠다. 쓸 수 있는 땅은 쓸 수 있는 거고 못 쓰는 거는 확실히 못 쓴다는 것. 그러면 이제 경사도, 그렇죠. 또 경사도, 그리고 이제 임목 축척 이런 걸 많이 따지겠죠. 그다음에 이제 뭡니까? 하수도 특별관리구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앞으로 관리를 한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앞으로 이런 토지 이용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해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부자가 되도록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여러분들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고, 또 이제 여러분들 내일은 또 기반시설, 도로, 철도, SOC 사업이 공간구조에 따라서 생활권에 따라서 토지 이용 계획에 따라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이제 돈이 되는 접근성이 좋은 곳이 어디냐 하는 것을 또 내일은 또 제가 방송으로 올려드리겠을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